베이직스 2024 베이직북 14 3세대는 정말 가성비가 뛰어난 노트북입니다. 가격이 30만원대임에도 불구하고 성능이 기대 이상으로 좋고 특히 문서 작업과 간단한 인터넷 사용에 적합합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화이트 색상이 세련되어 주부님들이 사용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무게가 가벼워서 이동할 때 부담없이 들고 다닐 수 있고 윈도우 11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어 처음부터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OS도 잘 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전반적으로 일상적인 용도로 활용하기에 최적화된 제품이라 서브 노트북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에이수스 2024 비보북 Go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깔끔한 쿨 실버 디자인은 세련미가 넘치고 15.6인치 화면은 사용하기에 적당한 크기로 시원하게 펼쳐져 있어요. 특히 512GB SSD와 16GB 메모리 덕분에 속도가 빠르고 여러 작업을 동시에 해도 전혀 끊김이 없답니다. 사무용으로 사용하기에도 좋고 동영상 감상이나 간단한 게임에도 무난하게 대응해주는 성능이 인상적이에요. 팬 소음이 조금 들릴 수 있지만 그 정도는 성능을 고려하면 큰 문제가 되지 않아요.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도 뛰어나서 이동할 때 정말 편리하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고 싶어요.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니 학생부터 직장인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노트북이라고 생각합니다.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1은 가성비 최고의 노트북으로 일상적인 사무 작업이나 웹서핑, 영상 시청에 딱 맞는 제품입니다. 15.6인치의 큰 화면 덕분에 시원한 느낌을 주고 적당한 무게 1.58kg로 이동할 때도 부담이 없습니다. 디자인이 깔끔하고 세련되어서 집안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린답니다. 특히 키보드가 편안해 타이핑할 때 손가락이 잘 닿아 기분 좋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성능 또한 기대 이상으로 기본적인 작업을 쾌적하게 처리할 수 있어 만족스러워요. 에너지 효율도 괜찮고 배터리 소모도 적어 오랜 시간 사용하기에도 유리하답니다. 윈도우 미설치라는 점은 처음에는 조금 번거로울 수 있지만 설치 방법이 인터넷에 잘 나와 있어 도움을 받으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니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